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상당히 합리적이라 생각했어요. 뭐냐면 어도비가 레아코님께서 대표님 구독자 삼만 명 돌파 축하드립니다. 오늘 문득 질문이 있어서 댓글 남깁니다. 삼 년에서 오 년 뒤에 범용 에이아이가 소프트웨어의 어떤 부분까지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시나요? 어도비의 포토샵, 언어 공부의 듀오링고, 웹사이트 빌더의 윅스닷컴 등 전환 비용이 있지만 네트워크 효과는 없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은 삼에서 오 년 뒤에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표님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. 어, 그럴 수 있죠. 네. 어떤 에이아이가 어떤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대체할지 지금 모릅니다. 모르는데 어, 당연히 대체가 가능하다라는 정도의 생각은 갖고 있고요. 분석할 때 그거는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. 다만 어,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상당히 합리적이라 생각했어요. 뭐냐면 어, 어도비가 그림 그리는 거에 있어서 에이아이는 제일 잘 개발하지 않을까? 듀오링고가 전체 에이아이에 있어서는 되게 작은 회사지만 언어 학습용으로 자기네 데이터를 훈련시키는 건 가장 잘하지 않을까? 뭐 이런 식의 특정 영역의 데이터나 그 소비자 환경 경험에 대해서는 어, 킬러 애플리케이션, 킬러 소프트웨어 회사가 어, 그래도 구글이나 뭐 ChatGPT나 이런 거 다 대체되는 건 아니지 않을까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